안녕하세요. 뇌푸기입니다. 여러분의 상식을 테스트해 볼 시간입니다. 과연 몇 개나 맞추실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천체를 관측하기 위해 세운 구조물이 현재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 천문대를 세운 신라의 왕은 누구일까요? 조선시대의 왕에게 충언을 아끼지 않았던 이 학자는 한글로 기록된 고전시가의 대가로 불립니다. 대표작으로 면앙집이 있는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조선시대 농업 발전을 위해 농사법 연구를 장려하고 과학기술을 적극 지원해 물시계와 해시계 같은 발명품이 만들어지도록 이끈 왕은 누구일까요? 세조의 왕비로 예종과 성종 시기에 수렴청정을 하며 후궁과 궁녀의 관리를 강화하고 경국대전의 기초를 마련한 왕비는 누구일까요? 임진왜란 중 조선 수군이 학익진으로 일본군을 크게 물리쳐 수많은 적 함선을 불태우고 승리한 이 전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한반도와 중국 사이의 바다를 중심으로 번성하며 해상무역을 장악했던 삼국시대의 왕국이 있습니다. 특히 일본과의 활발한 교류로 유명했던 이 왕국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조선시대 중국과의 외교를 위해 파견된 사신 중 사행의 수장이자 가장 높은 지위로 조선을 대표했던 사신을 무엇이라 했을까요? 일제강점기 조국의 독립을 위해 중국 하얼빈에서 일본 고위관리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안중근 의사는 독립운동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날짜는 어떻게 될까요? 신라는 삼국 통일 과정에서 외세의 힘을 빌렸으나 이후 그 외세와 오랜 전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신라가 도움을 청한 이 외세는 어디일까요?
조선 후기 개화파가 중심이 되어 부패한 기득권을 제거하고자 새로운 정치제도를 시도했으나 삼 일 만에 실패로 끝난 이 개혁 운동은 무엇일까요? 퀴즈 몇 개 맞추셨나요? 맞춘 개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